휴가 끝난 <laughs> 가평 힐링 캠프에 자, 완전 놀자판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잘하시네요. 아이고, 잘하시네요. 아이고, 좋습니다. 아이고, 즐기게 노네요, 재밌게. 좋아요. <laughs> 자, 노래를 신나게 부르고 있습니다. 자, 놀러 가볼까요? 아, 대강당에서 350명 신나게 떠들 수 있는 곳이죠. 야, 노래를 혼자 부르고 있어요. <laughs> 이거를 흘리나도 이 노래 부른다면 그녀에게. 자, 여기가 바로 기쁨과 추억과 낭만의 가평 힐링 캠프입니다. 아이고, 오늘 새벽 2시. 아, 2시간이죠. 이제 12시 좀 넘었네요. 아, 이 밤새도록 지치고 기다리는 이 시간에 그래도 이분들, 우리 보시는 모든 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불멍도 하고 계시고요. 아, 대단해요. 대단해, 대단해. 자, 이 추운데 캠프파이어까지. 어우, 대단해요. 야, 너무 좋다. 젊음은, 아, 젊고 싶다.